필리핀 같은 경우에는 한국 선교사들이 너무 포화 상태가 돼서 어느 교단에서는 필리핀에는 도저히 선교사를 안 보낸다 이렇게 정책을 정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세례를 주라고 하는 큰 명령을 받은 제자들이, 선교사들이 이제 세계 각국을 향해서 복음을 들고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을 제자로 삼을 수 있도록 우리는 나가야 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 복음의 말씀은 지정학적 의미로 우리가 비행기 타고 세계 선교에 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이제 다양한 각계각층으로 우리는 복음을 들고 나가야 합니다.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의료, 법조, 각양각층에 우리가 복음을 들고 예수의 제자로서 나가는 것입니다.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각 분야에서 생명을 살리는 해방의 복음을 전하고 그 속에서 예수 살기의 정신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야 되고 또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그러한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모든 사람을 제자로 삼을 수 있도록 이제 우리 새민족 공동체에게도 우리의 사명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 자라나는 미래 세대들을 잘 양육하고 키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각계각층으로 보내야 합니다. 우리는 정치가로 만들어서 정치적으로도 우리가 제발을 보내야 합니다. 우리의 아이들을 잘 교육해서 정치가로 만들어서 보내야 합니다. 답답한 의회로 이제는 보내야 합니다. 그것이 복음을 들고 나아가야 될 우리의 장인 것입니다. 지정학적 의미의 복음 전파를 넘어 이제는 다양한 영역에서 예수의 일꾼들을 보내야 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기반으로 일하는 생명문화의 일꾼을 파송해야 합니다. 동시에 우리 모두가 세상을 향해 보냄을 받은 예수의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굳게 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선교의 사명을 명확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 이제 나왔는데 요즘 하나님의 뜻을 좀 쉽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설교를 준비하면서 답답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세월호에 한 300명 되는 많은 아이들을 죽게 했다. 목사님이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일제가 한국을 36년간 지배했다. 하나님의 뜻으로 6.25 동란이 일어났다. 정말 기가 막히고 말문이 막힙니다. 역사적 왜곡된 역사관을 왜곡된 신앙으로 미화하는 것입니다. 더욱더 답답한 것은 이 세상 사람들은 이 목사를 다 한 통속으로 봅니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이지 제 황남덕 형제가 황남덕인지, 그 장로가 그 장로인지, 우리 교회 장로님이 장로인지, 참 그냥 목사는 목사, 장로는 다 장로로 한 통속으로. 그래서 제가 나는 안 그렇습니다 해가지고 이 띠를 들고 다닐 수도 없고 이걸 할 수도 없고, 이 똑같이 기독교를 욕먹히는 목사와 장로들을 볼 때 답답하기만 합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종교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론하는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미명하에 벌어진 잔혹한 행위들이 있었습니다. 16세기 우리가 잘 아는 종교개혁자 독일의 마틴 루터. 그는 당시 로마 카톨릭의 부패와 교권 중심의 교회주의에 반발해서 비텐베르크의 성당 대문 앞에 95개 조항의 반박문을 걸어놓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유럽 전역에 퍼지는 종교개혁의 불씨를 심어넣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로마 카톨릭으로부터 파문을 당하는 신부가 되었습니다. 그는 성직자의 부패와 탐욕을 비판하면서 기존의 카톨릭 종교의 허위의식을 파헤쳤던 것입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 마틴 루터는 결정적인 실수를 하나 저지릅니다. 마틴 루터가 살았던 당시에 봉건 영주 밑에서 수많은 농민들이 질병으로, 가난으로, 그리고 가뭄과 흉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저 농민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마틴 루터는 그 농민운동을 보고 저 농민 폭도들을 치라고 봉건 영주에게 권합니다. 봉건 영주들은 마틴 루터의 이 종교적 뒷받침을 받고 수많은 농민들을 폭도로 규정하고 죽였습니다. 마틴 루터는 종교개혁, 교회를 개혁하자, 종교를 개혁하자 하면서 오늘 우리식으로 말하면 민중운동을 짓밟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을 반쪽짜리 종교개혁이요 행정적 종교개혁이라고 말합니다. 마틴 루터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종교의 이름으로 농민들을 죽였던 것입니다. 직접 죽이지 않아도 봉건 영주를 향해서 그렇게 치라고 권했던 것입니다. 마틴 루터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동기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첫째는 하나님의 왕국과 세상의 왕국을 구별했습니다. 하나님의 왕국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 전까지 세상의 왕국은, 세상의 권한을 가져, 세상의 정부는 권력자는 권한을 가져서 칼과 힘으로 죄인들을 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급자는 상급자들에게 무력으로 저항하면 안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물론 후에 마틴 루터는 황제에게 불복종하는 것, 그리고 방어적 폭력을 용납했지만 그의 기본적 사상은 농민들을 폭도로 규정하고 그리고 공공적 세계관을 가지고 영주들의 후원과 지지를 받아가면서 종교개혁을 실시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마틴 루터는 농민들을 쳤습니다. 장로교의 종교개혁자 장 칼뱅이라고 한 사람입니다. 장 칼뱅, 프랑스 말에 영어로는 잔 칼빈이라고 하죠. 칼빈의 종교개혁 사상, 프랑스에서 태어난 그는 스위스의 제네바에 가서 이 종교개혁 사상을 퍼집니다. 그가 쓴 기독교 강요는 정말로 지금까지도 많은 영향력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12,000명밖에 되지 않는 자그마한 제네바의 시에 가서 자기가 종교재판에, 종교법정에 파워를 가지고 있을 때 자기하고 생각과 교리와 신학이 다르다고 58명이나 되는 사람을, 지식인들을 단두대에 처형하거나 화형시키는데 가담했습니다. 자기와 교리와 신학이 다르다고 깔뱅은 자신이 실질적인 종교 법정의 파워를 갖고 있을 때 그 사람들을 이단자로, 이교도로 낙인 찍고, 그래서 그들은 거의 한 달에 한 명씩 처형을 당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깔뱅은 재세례파, 소종파 사람들을 그렇게 무차별하게 죽였던 것입니다. 죽이는데 가담했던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십자군의 전쟁, 마녀사냥 다 모든 것이 종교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이라고는 명목으로 저질러진 만행들이었습니다. 21세기 제국의 전쟁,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리고 그것을 정당한 전쟁, 저스트 워라고 하는 이름으로 중동을 무차별하게 폭격을 가했습니다. 이슬람의 가난한 사람들, 특별히 여자와 어린이들이 무차별하게 죽어갔습니다. 지금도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분쟁에 있어서 종교의 이름으로 서로를 죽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는 스타벅스에 가지 않습니다. 스타벅스가 어떤 기업이신지 아십니까? 스타벅스가 바로 프로 이스라엘입니다. 미국의 정책에 힘입어서 팔레스타인을 그렇게 공격하는데 자기의 이익을 쓰는 다국적 기업입니다. 스타벅스. 차라리 자판기 커피를 마시죠.
이제 우리들의 공동체의 사명이 명확해졌습니다. 하나님으로 이름으로 자행되는 전쟁과 폭력, 그것을 하나님의 뜻이라고 정당화하는 이 세계 속에서 우리는 명확하게 인식을 해야 합니다. 종교는 이렇게 평화와 폭력이라는 두 얼굴을 역사 속에 늘 가지고 왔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신앙 공동체를 형성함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 영적인 신앙 공동체를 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새로운 삶을 살겠다는 결단 속에서 모이는 공동체입니다. 로마 제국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로마 황제 아우구스투스의 그를 신으로 아버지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야훼 하나님만 신으로 아버지로 섬기는 그런 비장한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굶주린 사자굴에 넣음을 당해도 화형에 처해도 이 신앙으로 초대교회 교인들은 순교했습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복음을, 가난한 자들에게 전해졌던 해방의 복음을 오늘 이 시간 역사하시면서 우리를 해방케 하고 자유케 하시는 진리의 영을 이제 모든 민족에게, 모든 사람에게 가르쳐 지키게 할 사명이 우리가 있습니다. 이런 사명을 주신 분이 세상 끝날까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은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나 우리에게 희망의 근원이 됩니다. 고난 중에서도 우리는 기뻐할 수 있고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의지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믿음은 우리를 희망 가운데 오늘도 인도하고 계십니다. 신앙 공동체 안에 있는 우리는 오늘도 사랑과 평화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기뻐하며 온전하기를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 공동체 안에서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형제와 자매로서 거룩한 입맞춤의 인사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새민족 공동체의 섬김과 나눔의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의 축복이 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세상을 향해서 가라고 하십니다. 우리 모두 다 함께 이 위대한 사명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서 함께 갑시다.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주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묵상하시겠습니다.